1분기에도 현금 쏟아졌다. 올해 국내 상장사의 1분기 분기배당 총액이 무려 5조 1,692억 원으로 사상 최대치를 다시 경신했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분기배당을 실시한 기업은 총 26곳, 작년보다 기업 수는 19%, 배당금 총액은 10% 늘어난 수치입니다. 1분기 배당 상위 기업을 보면 포스코홀딩스가 주당 2,500원으로 가장 많고 KB금융 912원, SK텔레콤 830원, 신한지주 570원, 두산밥캣 400원, SK하이닉스 375원, 삼성전자도 365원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HD현대마린솔루션, BNK금융지주, 젝시믹스, 폰드그룹 등은 올해 처음으로 분기배당을 도입하며 배당주 대열에 합류했죠. 두산밥캣은 작년에는 1분기 배당이 없었지만 이제는 매분기 배당을 공식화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정부의 기업가치 제고 프로젝트, 이른바 밸류업 프로그램의 영향이 컸다는 분석입니다. 이경현 대신증권 연구원은 70개 기업이 배당 기준일 변경을 추진했고 분기 배당 도입은 7개, 감액 추진은 20개뿐이라며 이 변화가 강제 규정이 아닌 자발적 참여라는 점이 주목된다고 전했습니다. 배당 투자, 지금이 타이밍일지도 모릅니다.